김연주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이어집니다. 첫 프레임에서 9 스페어를 기록했고요. 김연주 스트라이크. 참 이 두 선수 오늘 뭐 거의 9 스페어 아니면 스트라이크로 이어질 것 같거든요.
맞습니다.
예.
화려하진 않지만 저는 저 볼 움직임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.
네. 이 사실 뭐 큰 실수가 나올 만한 공이 아닌 것 같아요. 네.
그렇습니다.
김연주 바로 더블을 노립니다.